안녕하세요. 가지씨입니다. 오늘은 십삼 호, 십삼 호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자꾸 이렇게 신청하라고 오는데, 어, 아직 일본어를 이 정도로 해석할 정도로 잘하지 못하기 때문에 패스. <laughs> 마리방 소품 일단 들어있는 것 같은데 나머지는 뭐 무슨 얘긴지 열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마, 이거 고양이 동상이 나왔는데 위치가 피아노 위야, 피아노 위. <laughs> 너무, 너무 웃긴 거 아니에요, 위치가? 의자가 나왔어요. 근데 이거 의자, 의자 뭔가 송, 다리가 송신탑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나, 저만 그래요? 송신탑, 송신탑이 생각이 나는데? 의자, 의자가 나왔어요. 의자가 방마다 모양이 다 달라서 의자만 모아놓고 또 보는 재미도 있더라고요. 아, 네, 이 피아노 위에 있던 동상, 고양이 동상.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디테일이, 이거 표정 보이세요? 어, 여기 뭐가 묻은 것 같아 또. 꼬리를 이렇게 감싸고 있는 네코 동상이에요. 아, 근데 뽑기를 또 잘못 뽑았네요. 이게 보, 보이시려나? 뒤통수? 뒤통수에 뭐가 묻어있어요. 디테일은 좋은데, 어, 뭐 상태가 그렇게 썩 엄청 좋진 않아요. 어. 십삼 호에는 일단 피규어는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이제 조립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뭐가, 뭐가 될지.
여러분 되게 웃긴 게 십삼 호에 나온 게 요건데 설명서를 보면 어, 요 스티커만 붙이는 설명이 있고 나머지 요 판에, 판에 대한 설명서는 없어요. 요 판에 대한 건 없고 요 바닥을 이제 접착하라고 그렇게 나와 있고 이제 몰딩, 몰딩도 이렇게 붙이라고 나와 있는데 요 판은 다음 거에 있나 봐요, 설명이. 웃기죠? 어, 디즈니 너무 돌하우스 상술인 것 같아. 이렇게 해놓고 또 이걸 만들려면 다음 설명서, 다음 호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물론 저는 다음 호도 있지만 어쨌든 좀 쓰잘데기 없다고 생각이 드네요. 항상. 항상 당하는데 항상 당할 때마다 똑같은 생각이 들어요. 어쩔 수 없나 봐요. 그래서 제가 붙이려고 요거를 떼었습니다. 여기 이제 거의 짐, 소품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거의 움직이지 않고 한 군데에 진열을 해놓고 거기에서 거의 안 꺼내거든요. 이제 예전에는 촬영할 때마다 이렇게 옮겨가지고 촬영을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안 꺼내는데 붙이라고 나왔, 나왔으니까 꺼내왔습니다. 요거를 일단 붙여볼게요. 아니 저 이거 지금 붙이고 이렇게 말리려고 뒀는데 너무 어이없는 일이, 이게 나무여서 이것 봐, 이렇게 벌어져. 얘네가 풀이 닿으니까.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어이가 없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붙다가 이렇게 벌어졌어요. 이거를 무거운 걸로 눌러서 고정을 해놔야 될 것 같은데 그냥은 안 붙을 것 같아요. 이거 붙여놨는데 막 나중에 떨어지면 어떡하죠? <laughs> 일단 급하게 어떻게 눌러서 붙였는데 계속 이쪽 부분이, 이쪽 가해가 떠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떨어질 것 같아요. 이게 뭐야? 부실공사야. 그리고 이거를 여기에 이렇게 붙이면 되거든요. 이렇게. 근데 여기가 자꾸 떠가지고 이거를 붙여도 되나? 아니 여기 설명서에는 이렇게 사포로 갈아가지고 붙이라고 돼 있거든요. 아니 사포로 갈 거면 이거를 왜 갈게 만들었어? 그냥 딱 맞춰서 하지. 사포가 없는데. 사포가 없어요. 집에 사포가 어딨어. <laughs> 근데 이거 끼우면 또 껴져. 그냥 힘으로 끼워 보겠습니다.
이게 양쪽이 똑같은 건데 이만큼이나 차이가 나요. 여기가 이쪽이 더 넓어요. 보이세요? 반 차이 나는 거? 이게 여기 있어야 되는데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사포로 얼마나 갈아내야 되는 거야? 여러분, 붙이다가 다 안 붙었는데 손을 떼버렸더니 여기가 뜯긴 거예요. 오, 이거 봐요. 음, 스티커 다시 있으면 도배, 도배 다시 하고 싶다. 아, 여기 도배 맛집이 아니었어요. 저는 도배 맛집이 아니었네요. 일단 십삼 권은 여기까지이고, 바닥 십사 호, 십사 호 예고, 십사 호에 인어공주 보석함이랑 빛, 빛이 있네요. 드디어 인어공주, 인어공주 방 첫 소품인 것 같은데, 어, 인어공주 방에 들어갈 보석함이랑 빛이에요. 첫 소품 같아요. 그리고 몰딩이 하나 더 들어있네요. 십사 호 같은 경우는 제가 부탁을 받아가지고 한번 미리 깠어요. 미리 까가지고, 어, 개봉된 상태로 십사 호를 찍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십사 호도 궁금하신 분들은 꼭 다음 십사 호도 보러 와주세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십사 호로 찾아뵐게요. 안녕.